트리플 역세권의 가치와 편리한 생활 인프라까지 인천 중심 생활의 주거 특권을 누릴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 둘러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총 팔십이 세대 중 사십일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요. 침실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알파룸, 드레스룸 구성으로 높은 공간 활용도와 알찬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우수한 채광과 통풍까지 자랑하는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설계되었는데요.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의 세대 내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집안의 첫인상 현관입니다. 들어서자마자 이 베이지 컬러가 섞인 수납장이 저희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확실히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수납장 안쪽으로는 어떤 공간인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온가족 신발을 수납해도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
확실히 신발장 안쪽을 보시면 유상 옵션으로 만나실 수 있는 미세먼지 특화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와, 요즘 쾌적한 주거 환경이 중요시되고 있잖아요.
미세먼지 특화 시스템은 의류 미세먼지 클리너와 더불어 천장형 에어샤워 시스템, 외부 먼지를 차단해주는 현관 중문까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에어샤워 시스템은 중문 선택 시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자, 이어서 다음 수납 공간도 열어볼까요?
바로 현관 팬트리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선반 시설로 공간의 활용성을 높여드렸는데요. 이것저것 물건 수납하기 너무 좋겠어요.
집안에 두기 애매한 야해용품이나 레저 용품들 있잖아요. 이 팬트리 하나면 정말 걱정할 필요가 없겠어요. 다음은 깔끔한 분위기 욕실 일입니다. 욕실 비누턱과 상부장 사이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부피가 큰 세면 용품들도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
욕실 일은 유상 옵션 선택 시 고급형 욕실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수전, 세면, 변기까지 모두 아메리칸 스탠더드 제품으로 시공됩니다. 고급형 욕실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다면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 무상 옵션으로 욕조형 또는 샤워부스형으로 선택이 가능한데요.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분위기에 안락함이 느껴지는 침실 이입니다.
안쪽에 큰 창이 있어 채광과 통풍에도 정말 좋겠네요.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위해서 반침장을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요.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이의 뒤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보이는데요. 과연 어떤 공간이 숨겨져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어떤 공간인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와, 침실 일과 연결되어 있네요.
음.
침실 일과 이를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되니 개방감도 좋습니다. 보다 다양하게 공간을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보고 계신 구조는 침실 평면 선택제 멀티룸형으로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반투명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문을 닫을 때는 나만의 독립된 공간으로, 문을 열면 하나의 통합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이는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침실 일은 서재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밖에도 다양한 옵션 상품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 침실 일, 이 통합형 타입과 기본형 타입이 있으며, 기본형 타입인 경우에는 침실 일은 유상 옵션 선택 시 일반 가구 측면 반침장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안 그래도 침실 일에 문이 보이는데요. 자, 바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침실 일에 걸맞는 크기의 드레스룸입니다. 옷 정리는 물론 외출 준비하기에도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맞아요. 유상 옵션을 선택했을 때는 지금처럼 슬라이딩 도어, 드레스룸, 복도 팬트리 구성의 침실 일 멀티룸 타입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드레스룸뿐만 아니라 청소도구나 가전제품 보관이 용이한 복도 팬트리 제공으로 공간의 활용성을 높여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 거실입니다.
복도부터 거실까지 고급스러운 아트 월과 은은한 조명이 쫙 이어져 있네요.
유상 옵션 선택 시 만나실 수 있는 세라믹 타일의 아트 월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거실 뒤 벽면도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복도까지 이어지는 세라믹 타일 art wall과 picture rail 일체형 조명이 시공됩니다.
이 천장에도 조명이 있으니 집안을 정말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개방감이 높은 우물 천장에 유상 옵션으로 거실 리니어 조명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 변경과 밝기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 취향에 맞춰서 거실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닥은 산뜻하고 밝은 컬러의 브러쉬 마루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창을 보시면 독일제 단창, 삼중 유리 시스템 창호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뛰어난 기밀성과 이렇게 작은 틈이 생겨서 환기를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 주방입니다.
육 인용 식탁이 있어도 넉넉할 정도로 넓은 다이닝 공간을 자랑하네요.
주방 옆에는 기본형으로 알파룸이 제공되고요. 유상 옵션인 평면 선택제 주방 다이닝 강화형을 선택하시면 시스템 선반, 가구 도어, 슬라이딩 도어가 구성된 두 개의 주방 팬트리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팬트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방 팬트리 이를 열어서 보면 넉넉한 선반 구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유제품 또는 주방 가전들까지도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 팬트리 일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습기 걱정도 없고요. 식자재들을 보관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구조를 살펴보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효율적인 조리 동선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하나 더! 유상 옵션을 통해 국산 고급형 브랜드의 주방 가구는 물론 주방 벽, 상판까지 세라믹 타일로 시공이 가능한데요. 선택하지 않을 시 뒷벽의 기본형은 타일로 시공되며 유상 옵션을 통해 엔지니어드 스톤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주방 품격을 높여줄 포인트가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바로 조명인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서 상부장과 하부장에 간접 조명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접 조명은 리모컨과 터치형 센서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곳곳에 설치된 옵션 품목들은 어떻게 되나요?
먼저 기본 제공되는 품목은 냉장고장, 주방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삼 구 가스 쿡탑이 제공되고요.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는 확장 선택 시 기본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와, 그럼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집안에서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데요. 유상 옵션 상품은 하이브리드 쿡탑과 삼 구 인덕션, 식기세척기, 기능성 오븐, 이태리 브랜드 제시 싱크 수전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와, 지금 보시는 이 삼성 비스포크 또는 엘지 오브제와 외산 서랍장 조합 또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옆은 세탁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 단 접이식 세탁 선반을 확장 선택 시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며 옆 공간 실외기실에 통풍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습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아늑하고 평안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정말 수납 공간 찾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붙박이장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안쪽 공간이 정말 넓은데요. 유상 옵션 선택 시 슬라이딩 도어 형태의 붙박이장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의류부터 침구류까지 넉넉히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 붙박이장에 이어서 또 다른 재밌는 공간, 드레스룸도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방의 드레스룸은 복도식 형태로 깊은 공간입니다. 복도 끝에는 습기 제거와 환기에 도움을 주는 창문이 있어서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겠네요.
드레스룸은 개인 취향에 맞춰서 기본 타입 또는 시스템 가구와 파우더장 구성에 H 드레스케어 타입 선택이 가능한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구조는요, H 드레스케어 타입으로 내부에 입식 파우더 장까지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타입으로 선택할 시에는 좌식형 또는 입식형의 파우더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욕실 이입니다.
욕실 이 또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신다면 아메리칸 스탠더드 제품으로 고급스러운 욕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 살펴봤는데요. 저는 넓은 주방과 다이닝 공간 곳곳에서 이 힐스테이트의 배려를 느꼈는데 은비 씨는 어디가 기억에 남으세요?
네, 저는 무엇보다 이 침실을 활용한 멀티룸 공간, 알파룸을 활용한 주방 팬트리 등 작은 공간도 그냥 놓치지 않은 힐스테이트만의 구성이 너무나 감동스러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와 분양 홈페이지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이었습니다.